네, 현재 시각 칠월 오일 아직 열 시가 되기 전 아홉 시 오십육 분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퓨니큘러인지 뭔지를 타러 왔거든요. 여기 그 구글맵에 보면 <laughs> 여기로 걸어가라고 돼 있는데 신경 쓰지 마시고 지하철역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서 짐 검사를 하니까 혹시, 혹시 뭐 캐리어 같은 거 막 이렇게 금속 탐지대로 한번 쓱 보거든요. 뭐 그런 거 한번 조심하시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뭐 고-, 돌아가고 있죠. 음, 나머지는 평범한데 역 자체가 이렇게 그 경사가 져 있습니다. 경사가 져 있고 카바타스라는 곳으로 간다고 되어 있네요. 이쪽 이렇게 해서 갈아타라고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갈 곳은 술탄 아흐멧 광장이고요. 여기서 이 박을 하면서, 어, 돌아다닐 것 돌아다니면서 보고, 음, 이게 꽤 역사가 깊은 그런 건가 봐요. 짠내 투어에서도 잠깐 본 것 같은데, 음, 어, 크게 기억에 남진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요. 재밌네요. 여긴 자전거 자리니까 자전거족들을 위해서 자리를 피해 줍시다. 일부러 좀 오늘 아침에 늦게 나왔는데 이유가 어우, 뭐 출퇴근 시간에 그 완전 이게 난장판이더라고요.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그래가지고 출퇴근 시간에 피해서 나왔습니다. 어차피 시간이 많으니까. 그리고 일단 타니까 조용히 하겠습니다. 탔는데 조용히 얘기를 하겠습니다. 사람이 없어갖고. 여기 보면은 딱 봐도 뭔가 느낌이 쩍벌 금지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중간에 앉아서 다리 벌리지 마라 이거죠. 자, 혹시 이런 도시에 오게 되면은 좀 출근 시간을 피하는 게 저도 좋고 다른 사람도 좋고, 이런 캐리어 들고 그 공간 차지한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좀 민폐인 것 같아요. 이제 출발 시간이 좀 일 분 남았는데 가다가 뭐 좋은 장면 있으면 키고 아니면은 뭐 역으로 가서 갈아탈 것 같습니다. 어, 음, 뭐 별거 없었습니다. 오면서 그냥 다 터널 구간이어가지고 뭐 딱히 촬영할 것도 없었고, 그냥 맨 마지막에 저 바닥이 조금 평면으로 돼 있어서 내려갈 때 캐리어 꽉 잡고 있었는데 캐리어가 흘러내려가는 그런 불상사는 바-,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제동을 할 때 아까 그 커다란 그, 그게 막 돌아가고 있었잖아요. 그 뭐라고 해야지? 도르래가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런지 멈출 때 살짝 반동이 생깁니다. <laughs> 그래서 나와서 올라오면 이렇게 카바타스라는 그 지상철 이렇게 연결되어 있, 있습니다. 티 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음, 한 일곱 정거장 가야 되는데 아직 출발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천천히 있다가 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뭐 간단하게 전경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켰는데 이러다가 또 놓치지 말고 정신 바짝 차리고 중간에 끊겨도 그냥 그러려니 해주십시오. 와, 진짜 시내 풍경은 최고입니다. 한강이 바다 버전, 한강이 있는 서울 바다 버전이랄까요? 저는 지금 눈으로 보고 있어서, 모든 촬영이 그렇죠. 눈으로 보고 있어서 앵글이 안 좋긴 한데, 저는 앵간하면 이 카메라는 그냥 제가 봤던 것만 보고 나중에 이제 또 생각이 날 때 한 번씩 보게 되면 그때 눈으로 봤던 게 더 기억에 많이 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근데 너무 오래 걸린다. 진짜 이쁠 때만 사진만 찍어야겠어요.